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다산TV 다산등불지기 진규동입니다. 네, 오늘은 다산 선생님께서 지으신 시 한 수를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하겠습니다. 이백여 년 전 고양이와 쥐떼들을 비유한 이 시를 통해 나라의 주인인 백성들이 얼마나 고통을 당하고 살았는지, 왜 진정한 개혁이 필요한가를 새삼 느끼게 하는 시입니다. 고양이 노래라는 이노행이라는 이 시는 천팔백십 년 다산 선생님께서 전남 강진에 유배 중일 때 지은 시로 감사라는 목민관을 고양이로 비유하여 쓴 시입니다. 함께 들어보시죠. 남산골 늙은 고양이를 기르는데 해가 묵자 요사하기 늙은 여우 다 되어서 초당에 두어둔 고기 밤마다 훔쳐먹고 항아리 단지하며 술병까지 뒤진다네. 어둠 타고 살금살금 못된 짓 다 하다가 문 박차고 소리치면 흔적도 없지만은 등불을 밝혀보면 더러운 자국 널려있고 이빨 자국 남겨놓은 찌꺼기만 낭자하네. 잠 못 이룬 늙은이 맥이 다 빠져서 백방으로 생각해도 나오는 건 한숨이라. 그놈의 고양이가 저지른 죄 생각하면 당장에 칼을 뽑아 목을 치고 싶지만은 하늘이 너를 낼 때 목적이 뭐라더냐. 쥐를 잡아 백성 피해 없애라고 한 것인데 들쥐는 구멍 파서 벼싹 물어다 쌓아두고 집쥐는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다 가져가 백성들이 쥐 등살에 갈수록 더 시달리고 기름과 피가 맞고 피골이 상접할, 상접이라. 그래서 너를 보내 쥐잡이를 대장 삼고 마음대로 찢어 죽일 권력도 주었으며 황금같이 반짝이는 두 눈도 내게 주어 철야 삼경 올빼미처럼 벼룩도 잡을 만큼 했고 보라매같이 예리한 발톱도 내게 주고 호랑이처럼 톱날 같은 이빨도 내게 주고 내겐 또 펄펄 날고 내리치는 날쌘 용기까지 주어 쥐가 너를 한번 보면 옴짝달싹 못하고 몸을 바치게 않았더냐. 날마다 백마리씩 쥐잡은들 누가 말리랴. 보는 이들 내 생김 유별나다고 연거푸 칭찬만 할 텐데 그래서 농사 끝난 제사 때도 내 공으로 보답하려고 의관 차리고 큰 술잔에 술을 부어 제사 않더냐.
그런데 너는 지금 쥐 한 마리 잡지 않고 도리어 내 스스로 도둑질을 하다니. 쥐는 원래 좀도둑이라 피해도 적지만은 너는 지금 힘도 세고 쇠도 높고 마음까지 거칠어 쥐들이 못하는 짓 마음대로 내 하리라. 처마 타고 뚜껑 열고 맥질한 곳 흠집내고 그러니 쥐떼들이 이제 뭐가 무섭겠니. 구멍 밖에서 껄껄대고 수염을 흔들면서 훔칠 물건, 물건 모아다가 너에게 뇌물질하고 마음 놓고 행동을 너와 함께 할 것 아닌가. 내 꼭 닮은 호사자도 더러는 있다더라. 졸개들이 떼 쥐처럼 감싸고 호위하고 나팔 불고 북치고 온갖 풍악 다 잡히고 대장기 높이 들고 앞잡이가 되어갈 내놈은 큰 가마 타고 교태를 부리면서 떼 쥐들 굽신대는 그거나 좋아하겠지. 내 이제 동궁에 화살 메워 내 놈 직접 쏴 죽이고 차라리 사냥개 시켜 횡행하는 쥐 잡으리. 네, 고양이 노래 이내 이노행 다산 시문집의 바로 이 시집니다.
네, 이백여 년 전 시라고 하지만 시대를 꿰뚫은 다산의 현실을 비판한 풍자시입니다. 진정으로 주인되는 백성들, 즉 서민들을 울거먹는 고관 대작들이 모습이 다산 선생께서 읊으신 고양이와 쥐새끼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. 작금에 벌어지고 있는 대장동 사건, 검찰 개혁에 대한 것들은 진정한 주인이 누구인가를 생각한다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입니다. 고양이와 쥐새끼들이 공모하여 돈 없는 서민들의 삶을 더욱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한다는 점은 예나 지금이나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제라도 화살 메워 직접 쏴 죽이고 사냥개 시켜 횡행하는 쥐 잡으리라는 다산의 분노가 백성들의 삶을 밝히는 촛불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다산TV 다산등불지기 진규동이었습니다.